안녕하십니까. 제일 늦은 뉴스 제일 늦은 김도원입니다. 서울시 관악구에 있는 심정지, 심정지 학, 환자 학생을 다른 학생들이 구해줬다는 감동적인 소식이 있었습니다. 학생들이 직접 찍은 영상이라 소리는 잘 나오지 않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박서영 기자, 무슨 일이죠?
안녕하세요. 박서영 기자입니다. 미성중학교에서 오주연 학생이 체육시간 중 쓰러지게 되었는데요. 다른 학생들의 빠른 대처로 한 학생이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영상 보시죠. 평, 평소에 자주 있었던 교육과 빠른 대처가 중요한 것이라 생각합니다. 박서영 기자였습니다.
네, 소식 잘 들었습니다. 진짜 응급처치가 제일 중요한 것 같네요. 여기까지 제일 늦은 뉴스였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 감사드립니다.